어, 김성우쌤!
염지쌤.
뭐 드시려고요?
아니요, 뭐 좀 사려고요.
조각난 미소 속에 담긴 마음을 들려줘요. I hear you, I feel you, I hear you, I feel you.
야. 아, 최하진, 뭐해, 빨리 안 오고.
어, 나 지금 가고 있어. 근데 왜? 오, 아침! 그치, 그치? 역시 그거였지? 어, 어, 알았어. 나 다 왔어? 어? 아싸.
그대의 목소리. I hear
나 왔다!
you, I feel
오, 죽이는데? 어디서 샀어?
하긴 made by 김성우지. 나는 항상. 앉아라.
생유. 야, 많이도 만들었다.
먹어봐. 어때?
응. 용아, 오가.
피로가 싹 풀리지?
응.
아지! 아, 너 왜 이렇게 빨라?
내가 외과에서 잤냐? 뜀박질은 기본, 어?
성우쌤 아까 이거 산 거였어요?
아, 그...
야, 아, 야, 니들은 뭐 이런 데서 먹냐? 아이고, 어지러.
에이, 운동도 되고 좋잖아요. 선생님, 여기 앉으세요.
아, 그래, 고마워. 아이고.
이거 성우가 다 만들었대요.
야, 얘는 밤새 수술방에 있어놓고 언제 이걸 또 다 만들었냐? 야, 기운도 좋다. 어?
얘 이런 거 만드는 거 원래 좋아하잖아요. 민지야, 너도 먹어.
야, 김 선생 잘 먹을게.
에, 예.
맛있다.
그쵸, 그쵸?
야, 얘 이거 만드는 거 아주 소질 있다니까? 응? 맛있어.
네.
음.
저, 저는 병동 가봐야 돼서요. 저 많이 드세요.
아, 같이 먹지 왜?
아, 아니요, 아니요. 드세요.
야, 병동 어디? 같이 가.
됐어.
야, 무슨 일 있으면 전화하고.
어.
아, 앉아, 앉아. 빨리. 자, 헤이.
응, 응.
아. 민주도. 아.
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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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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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응.
치.
어, 맛있다.
아, 아, 어떡해. 아.
환자 mechanical valve 넣으면 아이엔알 매일 체크해야 되는 거 기본 아니야? 혈전 날아가면 스트로크 생길 수 있다는 거 몰라?
죄송합니다. 제가 새벽까지 수술방에 있느라 깜빡했습니다.
저, 교수님, 지금 조병호 환자 말씀하시는
근데
그거 제가 잘못한 건데요. 최하진 선생이 수술방 들어가면서 부탁해서 제가 체크했어야 했는데 깜빡 잠이 들어서 죄송합니다.
지금 뭐 하는 거야? 서로 덮어주면서 적당히 넘어가기로 약속했어?
교수님, 그게...
제 잘못입니다.
그럼 지난번에 안정희 환자 심초음파 빠뜨린 것도 김성호 선생 잘못인가?
그, 그게...
교수님, 그건 제 실수였는데 김성우 선생이...
김성호, 최하진 선생, 내 말 똑똑히 들어. 동기라고 해서 상대방 실수 덮어주고 적당히 넘어가는 거? 우정 아니야, 절대로. 힘든 상황에서도 자기 잘못 인정하고 스스로 책임질 수 있게 해주는 게 결국 서로를 위한 일이야. 알았어?
네.
조병호 환자 뇌경색 증상 생기는지 확인하고 수시로 체크해.
네.
하... 하... 그럼 서 교수님 다 알고 계셨던 거야? 그러면서도 모른 척. 아... 김성우, 화났냐? 야, 혼난 건데 네가 왜 화가 나? 어?
누가 너더러 덮어써달래? 김성우한테 얘기했는데 김성우가 퍼져서 일이 이렇게 된 거라고 말씀드렸어야지.
아니, 난 빚 갚으려고 그랬지. 지난번에 안정희 환자 심초음파 빠뜨린 거 네가 대신 뒤집어 썼잖아.
야, 최하진, 누가 너더러 빚 갚으래? 그냥 내가 혼나고 말면 될 일을 네가 뭐하러 뒤집었어?
아니, 네가 동네 북이냐? 내 거니까 합쳐서 맨날 두드려 맞게. 서 교수님한테 계속 찍히면 회복 불능인 거 몰라? 그리고 나 내가 잘못한 거 가지고 딴 사람한테 민폐 끼치는 거 딱 싫단 말이야.
내가 딴 사람이냐?
그럼 아니냐? 네가 우리 오빠야? 남친이냐? 너무 졸려서 뭘 씹는지도 모르겠어.
그래도 먹고 자야 돼, 조금이라도.
하나 남았네. 자.
아, 피곤은 해도 너무 멋있었어.
아, 아까 대동맥 주위에 출혈 났을 때 진짜 눈앞이 캄캄해지더라.
야, 박태진 선생님 은근 귀엽지 않냐? 웃을 때 보면 개구쟁이 같아. 근데 또 수술할 때 보면 딴 사람 같고. 아까 보니까 눈이 막 빛나는 게 좀 멋있단 말이야. 왜?
너 먹지 마.
야, 좋다 뺐냐 먹는 걸?
꺼내지 못한 모든 미련
치사하게. 아, 왜 딸꾹질이 나지?
그대로
골고루 한다.
마지막
아니, 빵만 먹으니까 그렇지.
그대만의 멜로디
야, 이거라도. 아휴, 참 바쁘게도 잔다.
꺼내지 못한 모든 말들 빗나가 버린 농담
박태진 선생님이 뭐가 귀여워?
미소 속에 담긴 마음을 들려줘요.
내가 더 귀엽다.
I hear you, I feel you, I hear you, I feel.
먹다가 자네 어떡해.
병동 체크 네가 한다며.
아, 미안. 지금 할게.
됐어. 내가 다 했어.
고마워. 나연아 많이 아파? 수술해서 며칠은 아플 거야. 조금만 참자. 응? 염 선생님, 여기 진통제 좀 더 주세요.
네, 선생님.
나연이가 고등학교 때 날 좀 좋아했었어. 나도 나연이가 싫진 않았는데 공부가 우선이라고 생각해서 나중에 만나자고 했었거든.
근데 나연 씨네 형편이 안 좋아져서 갑자기 이사 가게 된 거구나.
응. 나연이 친구가 그러는데 지금까지도 날 많이 보고 싶어 했대. 그런 줄도 모르고.
나연 씨가 어떤 상황이었는지 너 몰랐잖아, 여태까지.
몰랐어도 그냥 미안해. 그동안 많이 힘들었다는데. 무슨 일이에요?
유나영 환자 산소 포화도 팔십 이하로 떨어졌습니다.
Intubation!
네.
Blade. Tube.
혈액응고 수치 어때?
디아이씨 패턴을 보이고 있습니다.
패혈증 동반되는 것 같은데요?
왜 이러는 거죠? 아침까진 괜찮았는데 왜 이러죠?
혈압 떨어집니다.
디피 가져 빨리.
어, 혈압 더 떨어집니다.
Compression!
제가 해볼게요. 안 돼, 나연아. 안 돼. 미안하단 말 아직 못했는데 안 돼. 안 돼.
김성우 선생, 그만해.
사망 선고하세요.
위나연 환자 십일월 이일 십오 시 삼 분 사망했습니다.